로이드 존스와 함께하는 로마서 묵상. 오늘 로마서 묵상의 제목은 성령이 내게 보이시는 것들입니다. 오늘의 로마서 말씀을 읽겠습니다. 로마서 팔 장 오 절에서 십사 절입니다. 육신을 따르는 자는 육신의 일을, 영을 따르는 자는 영의 일을 생각하나니, 육신의 생각은 사망이요 영의 생각은 생명과 평안이니라. 육신의 생각은 하나님과 원수가 되나니 이는 하나님의 법에 굴복하지 아니할 뿐 아니라 할 수도 없음이라. 육신에 있는 자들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없느니라. 아멘. 오늘의 로마서 강해 읽기입니다. 영의 일들은 무엇입니까? 그 일들 속에는 영혼과 하나님께 대한 영혼의 관계, 죄 때문에 하나님을 멀리 떠난 영혼, 영혼의 수치와 어리석음과 연약과 무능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그리스도인은 바로 그러한 문제에 관심을 가집니다. 그는 그것들에 마음을 씁니다. 그러나 그는 더 나아갑니다. 왜냐하면 성령께서 사람을 내버려 두지 않으시기 때문입니다. 그는 그런 식으로 우리를 출발시키고 나갑니다. 그러나 거기에서 머물지 않습니다. 결국 성령의 주요 사역은 예수 그리스도를 영화롭게 하는 것입니다. 우리 주님께서 성령에 관해서 그가 나를 영화롭게 하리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성령께서는 그 일을 하기 위해 오신 것입니다. 성령께서 그리스도에 대해서 무엇을 나타냅니까? 성령께서는 그리스도의 인격을 보여주십니다. 곧 영광의 주님을 나타내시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인은 예수 그리스도의 위격에 대하여 하등의 의심을 가지지 않습니다. 성령께서 그리스도인의 존재와 마음과 심정 깊은 곳에서 그리스도를 영광의 주로 밝히 보이셨습니다. 그리스도인은 아이작 와츠의 말처럼 그 놀라운 십자가를 생각할 때라고 말합니다. 단지 때때로 거행되는 성찬식 예배를 통해서 우연히 그것을 생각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는 그것을 깊이 생각합니다.
그는 그것을 깊이 생각하고 그 앞에 놀라워져서 그것을 묵상합니다. 이를 위해 시간을 바칩니다. 같은 방식으로 그리스도인은 구원의 방식에 관심을 갖습니다. 우리는 오늘날 자주 칭의나 성화 같은 용어에 사람들이 더 이상 관심을 가지지 않고 좋아하지 않는다는 말을 듣습니다. 그러나 세상 사람들은 원래 이러한 용어에 관심을 가진 적이 없습니다. 이러한 일들은 영적인 문제들입니다. 그리스도와의 연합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예수를 믿지 않는 사람들은 뭘 말하는지 모르겠다고 말합니다. 물론 그는 모릅니다. 어떻게 알겠습니까? 그러나 그가 성령의 조명을 받는 순간 그는 그리스도와 연합이 무엇을 의미하는지, 성화와 기타 이러한 모든 영광스러운 영광이 원하는 것이 무엇인지를 알고 싶어 견딜 수 없게 될 것입니다. 그리스도인들은 복음을 자랑하고 즐거워합니다. 그는 이 위대하고 엄청난 용어들에 대해 하나님께 감사합니다. 그는 그 말들을 계속 반복하고 싶어 합니다. 오, 그렇습니다. 그는 구원 자체뿐 아니라 구원의 술어들에 관심을 갖고 매혹당합니다. 내 시력은 약합니다. 그러나 내가 볼 수 있다는 사실에 감사합니다. 나는 눈으로 볼 수 없고 귀로 들을 수 없는 것들, 사람의 마음으로 생각하지 못한 일, 하나님께서 자기를 사랑하는 자들을 위해 준비해 놓으신 것들을 보고 기뻐하고 있는 것입니다. 아멘. 로이드 존스와 함께하는 로마서 묵상. 오늘 로마서 묵상의 제목은 영적으로 살아있다는 것의 의미입니다. 오늘의 로마서 말씀을 읽겠습니다. 로마서 팔 장 오 절에서 팔 절입니다. 육신을 따르는 자는 육신의 일을, 영을 따르는 자는 영의 일을 생각하나니 육신의 생각은 사망이요 영의 생각은 생명과 평안이니라. 육신의 생각은 하나님과 원수가 되나니 이는 하나님의 법에 굴복하지 아니할 뿐 아니라 할 수도 없음이라. 육신에 있는 자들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없느니라. 아멘.
오늘의 로마서 강해 읽기입니다. 그리스도인은 단순히 믿으며 전에 있던 자리에 계속 머물러 있는 사람이 아닙니다. 그는 완전히 변한 사람이요, 그의 전체 지위가 옮겨진 사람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리스도인으로 하여금 그리스도인이 아닌 사람과 전혀 달라야 할 어떤 일을 그리스도인에게 행하셨습니다. 그리스도인은 그리스도 안에 있습니다. 그는 새 생명을 가지고 있으며 또한 이 새 생명 속에서 그는 성령의 인도하심과 지배를 받습니다. 사도는 이 점을 이 절에서 이렇게 선언했습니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나를 해방하였음이라. 사도가 제일 먼저 말하려고 하는 것은 영적으로 생각하는 것 또는 영적인 생각을 가지는 것이 생명이라는 것입니다. 그것은 우리가 영적인 생명을 소유하고 있다는 사실을 증거합니다. 우리는 영적으로 죽어 있는 사람은 죽어 있기 때문에 영적인 일에 아무런 관심을 가지지 않음을 압니다. 여러분, 그런 사람에게 전도해 보십시오. 그리고 성경을 읽도록 해 보십시오. 그러나 그런 일이 그에게는 아무런 인상을 주지 못합니다. 어째서 그렇습니까? 그는 죽어 있기 때문입니다. 마치 그가 전적으로 존재하지 않는 것과 같습니다. 그는 진리를 자랑스럽게 생각하는 그리스도인과 같은 진리를 듣습니다. 그러나 그 사람은 그 속에서 아무것도 보지 못합니다. 그것이 그를 감동시키거나 감화를 주거나 고무시키거나 즐겁게 하지 못합니다. 그는 그것에 대해 죽었습니다. 그러나 그리스도인은 영의 생각을 하며 그가 살아있고 언제나 약동하고 있다는 이 한 이유 때문에 그것들에 관심을 가집니다. 그리스도인은 단순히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만이 아닙니다. 물론 그는 믿습니다. 그러나 그렇게 말하는 것이 가장 중요한 일이 아닙니다. 그리스도인에 대한 말을 하는데 가장 중요한 일은 그가 그리스도 안에 살아있으며 그리스도의 생명이 그 안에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그리스도인의 생명 안에 있습니다. 이것이 로마서 팔 장에서 말하는 우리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다는 의미입니다. 아멘.
로이드 존스와 함께하는 로마서 묵상. 오늘 로마서 묵상의 제목은 마르지 않는 샘의 은혜입니다. 오늘의 로마서 말씀을 읽겠습니다. 로마서 팔 장 오 절에서 팔 절입니다. 육신을 따르는 자는 육신의 일을, 영을 따르는 자는 영의 일을 생각하나니 육신의 생각은 사망이요 영의 생각은 생명과 평안이니라. 육신의 생각은 하나님과 원수가 되나니 이는 하나님의 법에 굴복하지 아니할 뿐 아니라 할 수도 없음이라. 육신에 있는 자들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없느니라. 아멘. 오늘의 로마서 강해 읽기입니다. 그리스도인 안에 생명이 있음을 어떻게 알 수 있습니까? 생명이 있는 사람은 모든 선한 것이 그 안에서 자발적으로 흘러나옵니다. 내가 주는 물을 마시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니 내가 주는 물은 그 속에서 영생하도록 솟아나는 샘물이 되리라. 그리스도인의 생명은 마치 샘과 같습니다. 그저 하나의 도량이나 물통에 비유되는 것이 아닙니다. 물통이 있는데 그 물통 속에 물이 가득히 채워져 있는 것처럼 보입니다. 퍼내어도 그 물은 여전히 가득 차 있습니다. 그것은 물이 그 안으로 흘러 들어가기 때문입니다. 그것을 보충시켜 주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만일 흘러 들어가는 물이 중단되면 물통은 비게 됩니다. 마치 아무도 막을 수 없고 발견해낼 수 없는 깊은 곳에서 솟아나오는 샘물과 같습니다. 그곳에는 내적인 힘이 있습니다. 그래서 일 년 내내 그 샘은 물이 솟구쳐내는 것입니다. 물통에 물이 떨어져 끊어졌을 때에도 샘은 계속 흘러나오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인에게 있어서는 자발성과 따스함, 움직임과 그 행하는 모든 것에 따스한 심정이 담겨 있습니다. 생명이 있기 때문에 그리스도인들은 영의 일들을 생각하는 것입니다. 그가 영의 일들을 계속 생각함으로 그 생명이 갈수록 자라납니다. 그는 갓난아이였습니다. 그리고 어린아이가 됩니다. 계속 성숙하고 발전하게 됩니다. 그리스도인은 고정된 상태에 머무르지 않습니다. 그리스도인의 삶에 있어서는 여러 단계가 있습니다. 그것은 점점 성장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은혜 안에서 자라며 주를 아는 지식에 있어서 자라납니다. 생명은 결코 고정적인 것이 아니기 때문에 필연적인 발전의 요소가 있기 마련입니다. 우리는 이 생명을 얻었으며 이 생명을 누리고 있습니까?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셨으며 하나님께 대해서 살았음을 알고 있습니까? 또한 하나님을 향해서 주리고 목마르며 사모합니까? 문제는 그 속의 생명을, 이 능력을 인식하느냐는 것입니다. 다른 말로 하면 자기 속에 있는 생명을 알고 있느냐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신의 성품에 참여한 자들입니다. 또한 영생을 소유하고 있습니다. 이런 의미에서 우리는 하나님의 생명을 나누어 받은 자들입니다. 영원토록 우리는 그것을 마시고 그것에 의하여 살아갈 것입니다. 아멘. 로이드 존스와 함께하는 로마서 묵상. 오늘 로마서 묵상의 제목은 나는 평안을 누리고 있습니까? 입니다. 오늘의 로마서 말씀을 읽겠습니다. 로마서 팔 장 오 절에서 팔 절입니다. 육신을 따르는 자는 육신의 일을, 영을 따르는 자는 영의 일을 생각하나니 육신의 생각은 사망이요 영의 생각은 생명과 평안이니라. 육신의 생각은 하나님과 원수가 되나니 이는 하나님의 법에 굴복하지 아니할 뿐 아니라 할 수도 없음이라. 육신에 있는 자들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없느니라. 아멘. 오늘의 로마서 강해 읽기입니다. 사도가 평안이라는 것을 선택한 이유는 이신칭의의 차원에서 모든 것을 생각할 때 첫 번째로 떠오르는 것이 평안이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이미 오 장에서 이와 관련된 말씀을 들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믿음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았으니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화평을 누리자. 그리고 또한 십사 장에서도 발견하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먹는 것과 마시는 것이 아니요 오직 성령 안에 있는 의와 평강과 희락이라. 그리스도인은 생명과 평안을 가지고 있으며 근본적으로 하나님과 화평을 누리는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이 평안이라는 말을 칠 절에서 한 단계 한 단계 풀어줍니다. 육신의 생각은 하나님과 원수가 되나니 이는 하나님의 법에 굴복하지 아니할 뿐 아니라 할 수도 없음이라. 불안감은 언제나 죄악된 삶이 가지는 주요한 특징입니다. 이사야는 그 문제를 이렇게 묘사합니다. 그러나 악인은 평온함을 얻지 못하고 그 물이 진흙과 더러운 것을 늘 솟구쳐내는 요동하는 바다와 같으니라. 죄 가운데 있는 사람은 그러합니다. 성경에서 바다는 주로 불신자들, 크게는 세상을 의미합니다. 바다는 끊임없는 요동, 전적인 무용성과 힘의 낭비, 진흙탕에서 솟구치는 더러운 물, 난파 등 죄의 삶을 완벽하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어떤 사람이 그리스도인이 될 때 그러한 일은 끝이 나게 됩니다. 죄된 사람은 불만족한 삶을 삽니다. 사람들이 그렇게 자랑하는 헛된 삶에 대한 특이한 일은 죄된 삶이 그들을 결코 만족케 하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헛되고 헛되도다, 모든 것이 헛되도다라고 쓰여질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또한 세상 사람은 그가 찾을 수 없는 것을 위해 쓸데없이 찾고 추구하며 평생을 낭비합니다. 제가 말씀드렸듯이 비그리스도인은 언제나 만족을 얻으려 합니다. 곧 평강과 기쁨과 진리를 얻으려 합니다만 얻지 못합니다. 그러나 그리스도인은 진리를 찾고 있는 사람이 아닙니다. 그는 진리를 찾은 사람이요, 그것에 의해 발견된 사람입니다. 아멘. 로이드 존스와 함께하는 로마서 묵상. 오늘 로마서 묵상의 제목은 폭풍우 속에서도 누리는 평안입니다. 오늘의 로마서 말씀을 읽겠습니다. 로마서 팔 장 오 절에서 팔 절입니다. 육신을 따르는 자는 육신의 일을, 영을 따르는 자는 영의 일을 생각하나니 육신의 생각은 사망이요 영의 생각은 생명과 평안이니라. 육신의 생각은 하나님과 원수가 되나니 이는 하나님의 법에 굴복하지 아니할 뿐 아니라 할 수도 없음이라. 육신에 있는 자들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없느니라. 아멘.
오늘의 로마서 강해 읽기입니다. 그리스도인은 이 세상에서의 삶의 의미를 이해하는 사람입니다. 그는 신자들이 여기서 순례자요 나그네라는 것과 이 생에서 우리는 약속된 땅의 하나님의 자녀들이요 하나님의 본향을 향해 순례의 길을 가고 있다는 것을 압니다. 여러분은 이 세상의 상태에 관해서 고민합니까? 어째서 세상이 그러해야 하느냐고 불평합니까? 여러분이 그리스도인이라면 여러분은 그렇게 하지 말아야 합니다. 세상은 공중권세를 잡은 악이 다스리는 곳임을 깨달아야 합니다. 이 세상은 완전해질 수 없습니다. 인간의 노력으로 유토피아를 만들 수도 없습니다. 그럼에도 그리스도인은 그 세상 속에서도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평안을 누리며 하나님께 걸어가는 사람들입니다. 그리스도인은 죽음을 생각함에 있어서도 두렵지 않습니다. 그는 언제나 죽음을 향해 나아가고 있음을 압니다. 그러나 그는 역시 죽음 너머에 자신을 기다리는 무엇이 있음을 압니다. 그는 진리 안에서 안식을 발견하였으며 도달하였습니다. 그는 그에게 계시되어진 진리에 대한 지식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스도인은 내적인 평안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는 생명과 평안을 가지고 있습니다. 말하자면 그는 태풍의 눈에서 살아가고 있는 사람입니다. 태풍의 눈에는 완전한 안정감이 있습니다. 모든 것이 격렬하고 급하게 소용돌이치고 있습니다. 그러나 중심은 그렇지 않습니다. 그리스도인에게도 그러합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라고 말할 수 있었습니다. 아무 것에도, 그것은 모든 것을 함축하는 말입니다. 그 속에 여러분에게 일어나는 어떤 것을 던져 넣으십시오. 세상과 육신, 마귀가 조작할 수 있는 모든 고통과 난관과 어려움을 던져 넣어 보십시오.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육신의 생각은 사망이요 영의 생각은 생명이니라. 그러므로 하나님께 감사합니다. 그것은 또한 평안입니다. 하나님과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과 이 진리의 지식으로 보호를 받고 인도를 받는다는 의미에서 그러합니다. 아멘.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육신을 따르는 자는 육신의 일을, 영을 따르는 자는 영의 일을 생각하나니 육신의 생각은 사망이요 영의 생각은 생명과 평안이니라. 주님, 지난 이 주 동안 로마서 팔 장 오 절과 팔 절 말씀을 통해 그리스도인의 삶에 대해서 묵상하게 해주심을 감사합니다. 그리고 내가 그리스도인으로서 성령을 따라 살며 성령의 생각대로 살 수 있는 은혜를 주심을 또한 감사합니다. 무엇보다도 내 안에 그리스도 예수의 생명이 또 평강이 있음을 감사합니다. 주님, 내가 어떤 상황 속에서도 내 안에 주신 평안을 누리기를 원합니다. 내 주변에 어떤 강력한 폭풍우가 몰아칠지라도 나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평안을 누리기를 원합니다. 그 안에서 성령의 위로와 도움과 은혜를 누리기 원합니다. 오늘 로마서 묵상에 동참하는 심령들 중에서도 폭풍우를 겪고 있다면 하나님, 오늘 이 로마서 말씀이 그 안에 생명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 안에 평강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이 말씀과 묵상으로 그리스도 예수가 주시는 평안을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것이 우리가 그리스도인인 증거인 줄 믿습니다. 이 증거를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성령님께서 그 영혼의 삶에 찾아가셔서 그 폭풍우 속에서도 길을 열어주시고 앞으로 나갈 수 있는, 걸어갈 수 있는 은혜와 능력과 힘을 부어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